너 뭐하니? 귀여워.
아까 전 올려가지고.
아, 이거 돌리고, 아.
그러니까
아, 몽이가 치킨 먹으려고 얼굴 비치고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엄마? 야, 너 뭐냐? 안 돼. 못 줘요. 귀여워. 왜? 저기 왜? 쟤 왜 자꾸 저기 미안해? 먹을러.
이게 뭐야, 그냥.
<laughs> 네. 네, 안 보이 너무 귀여워.
그래서 그런가 이게 부자 신분으로 살다가 이혼하면서 이제 일반 서민 신분으로 살게 될 거잖아.
응.
그거를 지금은 후회하는가 모르겠네. 그러니까 그래서 어느 쪽이 좋은가 뭐 이런 것도 있겠지.
내가. 응. 오오오.
그러니까 배틀 핸드 아까 행복 SNS에 중독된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막 하는 거야.
예.
그런 거에 중독된 엄마들.
괜찮아. 괜찮아.
한번 틀어봐봐요.
땡땡땡.
한번 틀어봐. 그 1화 2화로 한번 보자 그러면.
알았어요.
틀어줘. 지금 틀어줘. 무료.
네.
해줘. 버튼 누르면 되는 거지.
아이고, 알겠다. 어, 왜 이래? 너 왜 그러니? 꺼져. 배불러. 몽이 너무 귀엽다. 지가 귀여운 걸 아나 보다. 해봐요.
봐봐.
짱아. 아이고.